아, 진짜 여러분들 이거 좀, 자, 일단 최초로, 제 그 투네이션 수익에 대해서 좀 공개를 좀 해드릴게요. 예? 제가 계획이 있었습니다. 이걸 왜 공개를 하냐면은, 예? 뭐 다른 영상 수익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뭐 말씀을 드렸었고, 내가 이거 정산을 안 눌러놨나 봐. 오늘이 원래 그 투네이션 들어오는 날이거든. 그거로 갖다가 또 조치거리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. 왜냐면 어떤 걸 해보려고 그랬냐면은 전쟁 캐릭, 예? 요 브루탈하고 체인 요 두 가지만 내가 뽑아버리면, 아니 셋 중에 하나라도 뽑으면 본주 형이 안 건드리겠어? 셋 중에 하나 뽑아버리면은 본주 형이 나머지 거 안 뽑아주겠냐고 여러분들. 그래갖고 내가 하나 뽑아버리고서 본주 형 설계 실라 그랬거든. 이 새끼가. 근데 내가 이거 정산을 안 눌러놨네. 자, 지금 그 일단은 투네이션 최초로다가 한번 좀 공개를 해드릴게요. 예? 야, 이거를 안 해놨어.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, 이거를 안 해놨어. 이거를. 제가 지금 정산 받을 것이, 예? 아, 여러분들 궁금하지가 않나봐. 예? 이거 수익에 대해서 말씀들이 없으신데 다들 그냥 조용히 <laughs> 지켜보시는 건가? <laughs> 새벽이라? 예? 궁금하다고요? 아, 별로 궁금하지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? 예? 놀랄 준비 중이라고? 자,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시고, 그리고 우리 지인분들이 후원해 주시고, 이거를 갖다가 제 일단 최소 생활비나 이런 거 제외하고 저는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. 예? 여러분들하고 희로애락과 좋은 추억을 남기는데 좀 사용을 할 거예요. 자, 일단은 영상 수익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고, 슈퍼챗과 영상 수익에서 한 달에 1,000만 원 이하밖에 안, 그거 한 600 정도 나옵니다. 영상 수익하고 그다음 슈퍼챗 포함해서 그 정도가 나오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투네이션을 좀 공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이제 최초 공개입니다. 최초 공개. 이거는 제가 이제 웬만하면은 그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요번 달에 좀 계획했던 것이 좀 틀어졌어. 제가 정산을 못 해놨습니다, 여러분들. 왜 안 들어오나 했어. 자, 공개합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공개합니다. 자, 얼마인가요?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, 여러분들. 예? 이게 두 달치야. 두 달치예요, 두 달치. 예. 이게 지금 두 달치 수익이 모여 있는 거예요. 원래 이게 오늘 2100만 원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정산 신청을 안 눌러놨나 봐. 쓰기는 사실 더 써요, 여러분들. 쓰기는 더 씁니다. 진짜 농담이 아니고 여러분들 한 달이면은 거의 한 5천만 원 쓰는 것 같아. 응? <clears throat> 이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팬분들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잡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얘 두 달이에요. 이게 두 달치예요, 두 달치. 제가 이거 두 달치를 모아놨거든요. 한 달에 그러니까 투네이션 수익이 지난달에 1,000만 원, 지지난달에 1,000만 원 이렇게 두 달치. 예. 한 달에 2천만 원은 아니고 솔직히. 예. 근데 여기서 이문주한테 빨린 수익이 지난달에 800만 원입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요거로 일단 두 달치를 모아서 제가 요번에 그 벤전스라든가 이런 거를 좀 조직거리를 하려고 그랬어요. 행사를 갖다가. 예? 근데 그거를 못했어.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여러분들 그 본주 형들 좀 설계 좀 쳐보세요. 나중에 카지아 형 오면은 한손 갈아타자고. <laughs> 어? 자, 일단은 요렇게 해서 최초로 일단은 투네이션 수익 공개했습니다, 여러분들. 어차피 여러분들 저는 조직거리를 많이 하고 행사를 진짜 홍진영이나 장윤정보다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들어갑니다. 예. 자, 좋은 추억과 여러분들께 희로애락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좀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 많이 생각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외상은 안 해요. 왜 외상을 안 하냐? 진짜 저는 그 막 빚이 있는 게 싫습니다. 그 안에서 이제 고정적으로 지출이 나가는 것이 일단은 우리 그 똘튜브 이제 편집자 월급, 그리고 이제 뭐 행사 진행하는 거, 그 다음에 최소 유지비, 그 다음에 뭐 저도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일단 집에 대한 유지, 요런 정도. <laughs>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받아서 이 정도인 거지, 그 달마다 들쭉날쭉 한 건 여러분들도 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. 저는 진짜 버는 게 없어요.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 여러분들 12월 말에 시작했잖아요. 린투엠과 함께 6개월이 됐는데 진짜 전부 다 행사하고 캐릭에 투자하는 데 사용했습니다. 물론 제가 가지고 있었던 자전까지도.
Pump up the bass.